라임아 어디야?
나는 방금, 너 옆에 있어! 옆에 있어! 방금 지나갔어! 뒤에 있어! 아니, 앞에 있어! 분홍이가 보인다고!
어디? 뒤인 거야, 앞인 거야?
앞이야, 앞이야! 라임이와 재밌는 game!
파랑이의 재밌는 game.
우와!
우와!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라임이와 오늘은 레이스 클리커 게임을 해볼 거예요.
분홍이에요.
마우스를 빨리빨리빨리 클릭해서 스피드를 올려야 되는 게임이에요. 라임이가 이겨야지.
내가 먼저 갈 거야.
3, 2, 1, 눌러!
2, 1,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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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야, 내가 먼저, 내가 빨리 갈 거야.
엄청나!
팔이 너무 아파.
엄청나! 분홍이 엄청나!
눌러, 눌러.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가자.
야, 달릴 준비해야 돼! 달려!
와, 엄청 빨라졌어.
달리다! 우와, 다들 엄청 빨라.
달려, 달려.
분홍이가 보인다.
안 돼. 따라잡히지 않을 거야, 나는.
<laughs>
와, 친구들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엄청 빨라. 지금 장난 아니라고.
와, 막 쑥쑥 지나가. 가자, 가자.
이제 2다. 이제 2다.
이제 2야? 난 아까 2였는데.
가자.
좀만 더 1초, 1초. 이야.
아, 죽었당.
라임아 준비해.
친구들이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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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클릭. 오, 2씩 커지고 있어.
오, 두 번째라 그런가? 이번에 분홍이를 꼭 이기겠어.
아, 많이 못 눌렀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많이 못 눌렀어. 많이 못 눌렀어. 저 친구 따라잡을 거야. 따라잡을 거야. 아, 가자, 가자, 가자. 따라잡아야 돼, 따라잡아야 돼.
3번 통과.
달려, 달려. 내 옆으로 친구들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 무슨 총알처럼 가네. 엄청 빠른데?
땡.
으아, 이런.
에휴, 그래도 아까보다 멀리 왔다.
분홍아, 이거 봐. 엄청 빨라졌어. 예.
라임아 어딨어? 너무 빨라서 안 보여.
예. Top speed가 43이야.
난 60이지롱.
분홍이는? 헐. 1, 클릭.
클릭! 클릭, 클릭, 클릭. 멈추지 말고 눌러야 돼.
분홍이 200대야.
이야, 300 넘었지롱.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지? 어?
간다. 출발! 와, 엄청 빨라졌어.
와, 방금 봤어요?
우와.
옆으로 지나간 친구들 진짜 빨라요.
와, 친구들이.
아, 라임이는 아직 애기야.
오, 처음으로 네 번째 통과했어.
헐, 난 이젠데.
오케이.
아, 분홍이는 어딨지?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분홍이 신발인가?
나 잡아봐라.
진짜 빨라. 어디 갔어?
잡아봐라.
봤어요? 분홍이다. 엄청 빨라.
안 보이지?
분홍이 엄청 빨라. 4초 남았어.
3, 2, 1, 클릭!
클릭 준비해, 클릭 준비해, 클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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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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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1.2야. 가자. 준비.
출발.
저기 분홍이 뛰는 거 보인다.
나 잡아봐라. 와, 10번째야.
분홍이는 안 보이지만 혼자서 잘 달릴 수 있어. 저 점이 분홍인가? 더 멀어졌던데?
끝.
와. 클릭 준비됐나요?
클릭.
와, 나 군대?
10이야.
안돼! 오케이, 갈려. 내가 너 느리다고.
출발. 라임아, 같이 가!
왔다 갔다 해.
나 바로 뒤에 있어, 라임아.
저기 뒤에 있다. 달려, 달려.
라임이를 이겨야 돼.
내가 이길 거지롱. Go, go.
와, 진짜 멀리 왔어.
100 넘겠어?
50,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우리 100까지 꼭 가자.
이번에 무조건 100까지 가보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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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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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내 마우스가 이상한 거야.
6까지. 7.
됐다.
가자. 후. 라임아, 어디야?
예. 나는 방금, 너 옆에 있어. 옆에 있어. 방금 지나갔어. 뒤에 있어. 아니, 앞에 있어. 분홍이가 보인다고.
어디? 뒤인 거야, 앞인 거야?
앞이야, 앞이야. 분홍아, 점점 멀어져. 어디 있어?
네.
안 돼. 분홍아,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왔다 갔다 하면 느려진다고 내가 왔다 갔다 할까? Go, go. 달리자.
50.
오, 100 됐다.
드디어 100구간이야.
예!
와.
100까지 성공했어, 분홍아.
그러게, 우리
진짜 빠른데? 아, 분홍아, 클릭 준비해야 돼.
이번에 무조건 눌러, 눌러, 눌러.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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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야, 눌러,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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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이거밖에 못 눌렀어.
아, 1.76밖에 못 눌렀어.
어? 나 앞이네? 내가 앞이야.
안 돼! 치가, 라임아.
분홍아, 안 보여. 어딨어?
나 좀 데리고 가.
안 보이네. 라임이는 먼저 갈게.
안 돼.
이따 봐, 분홍아. 1K 가자. 이제 50초 남았어.
한참 뒤야.
친구들, 분홍이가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분홍아, 얼른 와. 갈 수 있어, 분홍아.
너무 느려. 내가 너무 느려.
아니야, 갈 수 있어. 어, 500이다.
뛰어.
아, 라임이도 1K는 못 갈 것 같아요.
분홍 뛰어, 분홍.
1000까지 갈 수 있나? 아, 안 된다. 찍었어.
와, 나 500까지도 못 갔어.
분홍아, 이번에 진짜 광클 해보는 거야. 우리 1K 가자.
클릭, 클릭.
12씩 올라가.
야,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와, 2K 넘었어.
휴, 이게 겨우 넘었어.
간다. 와, 엄청 빨라. 내가 라임이 앞이다.
어?
내 라임이 앞이지롱.
앞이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와, 날 지나갔어.
안 보여. 아, 지나갔어?
어.
에이, 다행이다. 1K 가겠어. 라임이가 먼저 도착할래.
라임이는 배신자야.
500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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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이 이제 1K 갈 수 있겠지롱. 1K 갈 거야, 갈 거야. 9초 남았어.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다 알아. 저기 1K 보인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보여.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이야.
이런. 못 갔어, 1K.
라임아, 나랑 같이 가야지.
엄청 빨라. 이거 봐, 친구들. 엄청 빠르죠? 엄청 빠르죠?
자, 이제 진짜 1K로까지 가보자.
우와. 엄청 멀리.
이야, 눌러.
우와, 다다다다다다다. 와, 2.8이야.
아, 2.3밖에 못했어. 가자, 달리자.
달려, 달려.
풀 스피드가 아니었잖아. 지금 라임은 2.38. 오바, 그쪽은 어떤가, 분홍이?
분홍이는 2.8이다, 오바.
헐, 분홍이 진짜 빨라요.
라임이를 따라잡고 있다, 오바.
1K를 꼭 가겠어.
라임이를 지나간다, 오바.
안 된다.
슝.
안 된다. 날 지나간다고? 내 뒤에 있었다고?
그럼 금방 갈 수 있겠어.
지금 100이야.
지금 1K, 1K.
1K. 헐, 분홍이 1K예요, 친구들. 라임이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기 있나? 저기 있나? 지났다.
오케이.
1K지롱.
오케이, 금방 할 수 있겠는걸?
금방 죽었어. 친구들, 마지막으로 분홍이가 5K에 도전한대요. 어디 한번 잘하는지 볼까요? <laughs> 라임이가 먼저 갈 거지롱.
야, 야. 가자. 야, 야, 와, 야, 와, 3K야.
아, 2.3이야.
가자.
가자.
방붕. 와, 나 진짜 빠르다.
됐다, 됐다.
벌써 3단계 통과.
벌써 3단계라고?
4단계야.
나 이제 4단계야. 분홍이는 5K 꼭 갈 수 있을 거야. 분홍이는 5K로 고고, 라임이는 1K로 고고.
달려, 달려.
달려라, 달려. 클릭레이스 잘하는 친구들 있나요? 잘하는 친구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임아, 나 이제 1K다.
벌써 라임이 이제 500 갈라고 그러는데. 분홍이 얼마 안 남았어.
가자, 가자, 가자.
넘는다, 넘는다.
와, 높다.
오케이다.
오케이다, 예.
라임이도 1K 성공! 예! 친구들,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